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와, 우리 친구들과 아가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재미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이야기 읽어보아요. 친구들 옆에 그림 있죠? 그림도 보시고 글씨를 아는 친구들은 찐 할머니 따라서 글씨를 한번 읽어보아요. 네, 할머니 물 좀 마시고요. 오, 오. 시원하다. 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살아나셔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제자 중에 도마와 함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도마는 그때 그곳에 있지 않아서 예수님을 보지 못했어요. 난 예수님의 몸을 만져보기 전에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을 수 없어. 예수님은 도마에게 나타나셨어요. 내 몸을 만져보아라. 도마는 그제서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것을 믿게 되었어요. 바닷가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고기는 많이 잡았느냐? 아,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가 잡혔어요. 제자들은 그제서야 예수님을 알아보았어요. 너희들은 가서 모든 사람에게 내 얘기를 전해라. 예수님은 말씀을 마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틀림없이 꼭 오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와, 우리 친구들과 아가들, 오늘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이어서 잘 읽어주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최고! 다음 주에는 성령의 불, 찐 할머니와 함께 성령의 불, 사도행전에 있는 말씀 또 읽어보아요. 다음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과 아가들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